안녕하세요. 장이입니다. 오늘은 가방을 가지고 왔습니다. 선물하려고 샀는데 르메르에서 샀어요. 이렇게 오고 저는 브라운스에서 직구로 샀습니다. 크로와상 백, 범백인데 저는 스몰 사이즈로 했어요. 판구 생일 선물인데 그냥 미니백으로 필요할 것 같아서 제 거 한번 매봤는데 스몰 사이즈도 그냥 핸드폰이랑 차키랑 카드 지갑 정도만 들고 다니는 편이라 큰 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. 근데 확실히 브라운 너무 예쁘죠? 원래 제가 브라운 고민했었는데 저희 거는 미드나잇 그린인데 이것도 예뻐요. 제가 제주도 갈 때 맸었는데 판구가 한번 매보고 르메르 괜찮다고 몇 번 말해서 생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 저희 건 좀 쭈글쭈글하네요. 판구 거는 상태 좋아요. 주름이랑 이런 것도 괜찮고 이것도 빵빵해요. 지금은 미디움 사이즈도 나왔더라고요. 어, 하나 더 있네. 르메르. 근데 기스가 잘 나는 타입이에요. 이게 내일 드디어 선물합니다. 선물하기 바로 직전에 언박싱을 했는데 가볍고 편해요. 가죽은. 어디 긁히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. 양품이었습니다. 저도
워낙 양품 구하기가 힘드니까.
백 퍼센트 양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만족합니다.
음.
예쁘죠? 저도 한 번씩 뺏어서 멜 것 같아요. 우리 판구의 생일 선물입니다.